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 땡땡 오피스텔을 분양받았습니다. 이 사연은 저희한테 들어온 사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연인지 한번 들여다보죠. 이분은 오피스텔을 분양을 받았어요. 이 의뢰는 투자로 가는 거고요. 설명을 제가 조금 해드릴게요. 30대 후반의 직장인입니다. 그리고 운정신도시 아파트 오피스텔에 있는 가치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땡땡 오피스텔 아파트 가치 큰 대단지에 들어가는 건데, 여기 이 사람은 갭 시세차익 투자로 이제 분양을 받았어요. 이미 분양을 받았고, 대단지 아파트 오피스텔인데 이분은 오피스텔 분양을 받았는데 분양가가 전용 84제곱미터가 9억 원이랍니다. 84제곱미터가 9억 원. 자, 이분은 이걸 어떻게 받았느냐? 인근 공인중개사에서 분양받아도 좋다고 추천을 했다고 합니다. 이 의뢰인은 스스로가 나름 노력은 했어요. 현장에 10번 정도 갔다 왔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왜 했냐며 큰 실수한 거라 겁을 줬대요. 그러니까 10번 정도 자기 딴에는 노력해서 갔다 왔는데 이 의뢰인은요, 10번의 임장 노력이 흔들리고 있다고 하죠. 당연히 흔들리고 있다고 생각하겠죠. 예, 주위에서 얘기하니까. 근데 주위에서 얘기하는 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예, 배가 산으로 갑니다. 많으면, 사고가 많으면. 그래서 이분은 주위에서 겁을 주니까 계약금을 포기하고 여기서 접어야 할지, 예? 그리고 아니면은 중도금 자수하고 끝까지 가야 할지 저에게 분석 의뢰를 한 겁니다. 참고로 계약금만 9천원, 9천만 원, 10%니까 계약금만 9천만 원인데 이 돈은 직장인들에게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에요. 자, 9천만 원 모으려면은 직장인들 한 몇 년 모아야 됩니다. 예? 쓸 거 쓰면서 모아야 돼도 쉽지 않은 돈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안을 들여다보죠.
신규 분양 할인은 투자의신 앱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분석을 했어요. 분석 내용을 한번 들여다본 거를 내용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분이 분양을 받은 당시에는요, 경쟁률이 높았대요. 근데 경쟁률이 높아도요, 여러분 치고 빠져나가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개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응? 오히려 이러한 경쟁률이요, 궁중 심리를 자극해요. 할 생각도 없는데 뭐 경쟁률이 어마어마하니까 자기도 이거 해야만 돈 버나 보다, 이거 하지 않으면 나만 좀 도태되나 보다, 이런 생각으로 많이 한단 말이에요.
자, 저희가 분석한 내용을 본다면은 분양가격이 9억 원이 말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높습니다. 예? 아파트보다도 비싸요. 인근 아파트 포함해서 분양가격이 더 비싸요. 분양가격이. 여러분, 언제부터 오피스텔이 아파트보다 비쌌을까요? 음? 같은 평수를 기준해서. 자, 이거 중요한 부분이에요. 기억을 해주세요. 아파트는요, 당시에 분양할 때 분양가 상한제로 마진을 많이 넣을 수 없었어요. 누가? 시행사가. 시행사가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어느 금액 이상은 분양하지 말아라, 이런 상한제를 줬어요, 정부에서. 그러니까는 시행사가 마진을 넣지 못했어요. 그러면 시행사는 어디에서 마진을 많이 얻느냐? 오피스텔이죠. 오피스텔. 아파트에 넣지 못한 마진을 오피스텔에 다 집어넣었기 때문에 분양가가 상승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피스텔을 분양받는 사람들이 줄 섰어요. 예. 여러분, 똑같은 84제곱 오피스텔이랑 아파트가 있다 하더라도요, 오피스텔은 발코니가 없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똑같은 84제곱미터라 하더라도 아파트가 전용 면적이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오피스텔 작죠? 왜? 발코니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아파트는 주택법에 포함이 되고 오피스는 건축법에 포함됩니다. 이 부분 기억하세요. 이때 시기, 이 시기에는요, 오피스텔 분양가격이 아파트 분양가격보다 더 비쌌어요. 비쌌어요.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시행사는 거기 마진을 오피스텔에 다 녹여놨기 때문에요. 자, 예를 한번 드릴게요. 동탄역에 있는 데트르 퍼스티지라는 아파트 오피스텔이 있어요. 예? 이게 오피스텔이 84제곱미터 분양가가 9억 1,660만 원이에요. 예, 엄청 비싸죠, 여기도. 근데요, 아파트를 한번 들여다보죠. 아파트 84제곱미터가 4억 4천에서 4억 8천만 원이에요. 두 배 정도 더 싸요, 오피스텔보다. 예? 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파트는 분상제에 걸렸기 때문에 이 시행사 마진을 오피스텔 다 녹은 거예요. 음? 그래서요, 거품 때 주택 매입하려고 비싼 오피스텔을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 거품 때에도. 예? 이때는 빌라도 역시 엄청나게 잘 팔렸어요. 왜? 아파트 대체 상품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아파트 대체 상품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계약금 10% 9천만 원 포기하고 버리라 했어요. 자, 왜 버리라 했을까요? 들여다보죠. 그 전에 해당 분양 상담사는요, 이 땡땡 오피스텔이 입주 때 15억 원이 간다고 했대요. 뭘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무슨 15억이 갈 것 같으면 지가 사지. 예? 거기서 물건을 팔고 있어?
이런 내용은요, 기사에도 이미 나와 있어요. 이게 뭐냐? 여기 속으면 안 됩니다. 언론 마케팅이라 해요. 언론 마케팅. 예? 왜 분양 상담사, 업자, 관계자가 인터뷰한 거를 기사로 나와요. 왜? 사람들은 기사를 믿기 때문에. 그러면은 정말 15억 가나보다 이렇게 착각을 많이 하는데 택도 없어요. 자, 설명해 드릴게요. 분양 상담사는요, 분양 판매 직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판매 직원. 예. 그리고 공인중개사에는 이 손님을 전달했어요. 이 의뢰인이요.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공인중개사 손님을 전달했어요. 자, 이 공인중개사는 무료 상담을 통해 손님을 토스한 거예요. 자, 그럼 토스를 왜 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무료 상담을 했다? 제가 세상에 무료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음? 자, 무료 상담 토스를 했어. 자, 이 판매 수수료 나오는 거를 공인중개사하고 이 분양 상담사하고 나눠 갖는 거예요. 이걸로 해서 의뢰인도 당한 케이스고요. 당시 이거 어디라는 분양 현장을 말씀드리긴 제가 좀 그렇지만은 당시 분양 엄청나게 핫했던 건 맞아요. 맞았는데 저희 고객들에게는 사지 말라고 경고를 했어요. 예? 사라고 하는 게, 사면은 돈 생기겠죠. 사라고 한 게 아니라 사지 말라고 저희들은 다 알리고 경고를 했어요. 예, 참고를 하고 계세요. 자, 파주에 있는 84제곱미터 오피스의 가격이 9억 원. 맞습니다. 거품이 낀 분양 가격입니다. 음? 정말 의뢰인 처음 시도대로 한다면은 시세 차익을 노릴 거라면은 최소입니다. 10년은 가지고 계세요. 10년을 가지고 있으면은 아마 물가 상승, 뭐 상승해서 아마 가격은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을 거예요. 10년 보유하세요. 그래서 저는 얘기했어요. 자수하지 말고 계약금 10% 9천만 원 포기하는 것이 현명하다 얘기했어요. 그래서 계약하기 전에 분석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예? 저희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몇 천만 원, 몇 억, 이분은 9천만 원이에요. 이걸 아낄 수 있으니까는 계약하기 전에 분석을 받으라는 말씀이고, 이분은 10%, 9천만 원 납부 포기하고 정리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